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한계를 깨달은 전도자는 이번에는 방탕할 정도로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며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고자 합니다. 1절을 보면 충분한 생각과 계획을 가지고 쾌락이 인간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마음껏 쾌락을 즐깁니다. 쾌락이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지를 시험해 본 것입니다. 그 결과 쾌락도 자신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알게 됩니다. 쾌락으로 잠시 웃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 웃음도 결국은 미친 것이요 즐거움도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번에는 급기야 술에 자신의 육신을 맡기며 철저히 육신의 쾌락을 추구해 봅니다. 3절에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라고 하는 표현은 전도자가 지혜로 다스림을 받으면서 육신적 쾌락을 추구하고 있음을 언급합니다. 전도자는 단순히 행복을 누리거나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계속되는 질문과 관심 가운데 쾌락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3절 하반절은 어떤 것이 선한 것인지를 알아볼 때까지라고 하면서 어떤 것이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길인가를 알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쾌락에 대해 접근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가, 공허한 마음을 채우고 만족시킬 수 있는지를 찾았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처럼 인생에 대한 궁금증과 고민을 가지고 타락의 끝을 달립니다. 술을 넘어 마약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쾌락의 끝으로 몰아갑니다. 그 결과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중독에 사로잡혀 몸은 망가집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만족은 인간의 노력과 쾌락으로 결코 얻을 수 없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노력하고 힘써 행한 만큼 그로 인한 실망과 절망은 더 클 뿐입니다. 그러자 전도자는 이번에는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규범적 지혜의 원리를 따라 인생의 즐거움을 추구해 봅니다. 4절에서 10절에 보면 전도자는 왕으로 해보고 싶은 것을 다 해보았고 갖고 싶은 것을 다 가져보았습니다. 자신을 위해 집들을 짓고 포도원도 일굽니다. 정원과 과수원을 만들고 그 안에 온갖 과일 나무를 심습니다. 나무를 기르는 숲에 물을 대려고 못도 만듭니다. 남녀 노비를 사고 예루살렘에서 가장 많은 소와 양떼를 갖고 음금과 왕들의 보물과 여러 가지 지방의 독특한 보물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노래하는 남녀들과 남자들이 좋아하는 첩들도 수없이 많이 거느리며 성적인 만족도 누려보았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은 멀리하지 않았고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기뻐하는 것은 절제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쾌락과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며 인간이 모두 갖고자 하는 것을 가졌습니다. 9절을 보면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에 자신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여전히 지혜 가운데 견고하게 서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 자체에 몰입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상실하지 않고 그 지혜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이 좀 더 외치며 일을 합니다. 해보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다 누려보고자 라고 말합니다. 그 끝은 무엇일까요? 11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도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인과응보의 원리 자체를 부정하거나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현미경으로 보면 규범적 지혜, 일정한 패턴으로 인한 지혜가 작동하는 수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솔로몬도 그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한순간이 아니라 인생이 아주 길게 늘여서 확정하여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11절의 고백과 9절과 10절의 고백 사이에는 많은 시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9절과 10절이 솔로몬의 젊은 시절에 대한 고백이라면 11절은 솔로몬의 인생의 마지막 시절을 보내고 있는 그 고백입니다. 젊었을 때에는 더 많은 소유와 업적이 자신을 기쁘게 해줄 것 같았지만 이제 와서 보니 남는 것이 없습니다. 한평생 의미 있는 삶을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헛되고 무익함만 뼈저리게 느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히려 큰 성공과 성취에 찾아오는 더 깊은 낙심과 근심은 더 크다라고 고백하며 그 즐거움은 영원하지 않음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그래도 나는 솔로몬처럼 누려보고 싶다. 난 아직 그 정도까지 성공하고 성취해보지 않아서 그런 고백을 할 수 없으니 그때까지 가보고 싶다라고 하는 바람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경험하지 않고 얻는 해답은 펼쳐지지 않는 날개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한 가지를 경험하지 않으면 한 가지 지혜가 자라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경험해야만 그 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굳이 경험하지 않아도 그 답을 알 수 있는 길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솔로몬은 지혜도 헛되고 즐거움과 쾌락도 헛됨을 강조하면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목표를 재설정할 것을 명령합니다. 인생의 참 기쁨, 참 행복, 참 즐거움은 마음먹기에 달린 것이 아니라 인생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하늘 아래서의 삶이 아닌 하늘 위의 삶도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의 한계를 깨달은 솔로몬을 통해 즐거움과 쾌락도 모두 헛된 것임을 고백하며 인생의 참 기쁨과 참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은 부와 명예와 권력이 우리의 참 기쁨과 행복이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그 또한 바람 잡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두 발을 이 땅을 디디며 살지만 우리의 눈과 삶의 방향과 목적은 저 하늘을 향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